와인홀릭 필수템 병뚜껑에 귀여움까지. 한결같은 맛을 보장하는 귀여움 최대치 병뚜껑 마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와인 마개가 이렇게 귀여운 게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춘식이 와인 마개 디자인 너무 사랑스럽지? 실리콘으로 되어 있어서 밀폐력이 대박. 와인도 신선하게 보관 가능하고 뚜껑 열고 부을 때도 편리해. 탄산음료에도 사용 가능하니 정말 다재다능해. 집에서 친구들과의 와인 파티에 필수템이야. 이렇게 유용한 제품을 발견해서 너무 기뻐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트레비앙 전동 와인 오프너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사이즈도 적당하고 블랙 컬러라 인테리어에도 찰떡. 자동으로 와인을 딸 수 있어서 정말 간편해. 친구 집들이에 선물했더니 다들 감탄하더라고. 와인 4병 따고 기절할 뻔했어. 무게도 가벼워서 사용하기 편하고 그립감도 짱 좋음. 와인 좋아하는 친구들한테 필수템으로 추천해. 완전 대박이야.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쿠팡에서 리빙쉘 와인병 스토퍼를 발견하고 바로 가져와 봤음. 이 귀여운 블루 색상의 스토퍼, 실리콘 재질이라 세척도 간편하고 병에 잘 맞아 정말 마음에 들어. 특히 친구들 모임에서 와인을 딱 열고 마시다가 남은 건 이렇게 잘 막아두면 신선하게 유지되니까 완전 유용해. 가볍고 견고해서 그립감도 좋고 디자인도 귀여워서 분위기가 확 살아나. 이런 실용적인 아이템을 놓칠 수 없지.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